침대 위에 둘이 앉는 건 조금. <laughs>
1인 세트만
그럼 선배가 와서 같이 먹어주면 되지. 먹어줘요, 그러면.
진짜로?
응.
집에 내가 가도 되나?
상관없죠, 뭐. 선배님이 오는 건데.
그냥 선배와 후배로서만.
아, 그렇죠. 근데 또 사람 일 어떻게 될지 모르지.
나 오빠랑 이거 찍을 때마다 나 그냥 여기서 코빅 찍는 것 같아. 계속 하니까.
아니, 저 진짠데?
어?
진짜로 얘기하는 건데?
다은이 맞아?
어떻게 알아? 실내 건조, 꿉꿉한 냄새 없기.
심장이 왜 이렇게 많이 뛰어?
뭐가요?
오빠도
저는 샵 다니면서
솔직하게 말해봐. 남자친 여사친 사이에서 너무 고통스러운.
좀 막상 하다 보니까 좀 편하네, 이게. 해주세요. 아, 어떻게 해주셔야죠, 할 거면.
오빠 근데 좀 즐기는 것 같다 지금. 오빠 꼭 집에 가서 이렇게 해.
선배가 해주면 되잖아. 해줄 수 있어요?
몰라.
좀 귀엽네. 오늘 또 옷도 귀엽게 입어가지고.
왜 오빠답지 않게 해? 어떻게 오빠가 나 좋아하나 봐.